함께 읽은 누가복음 8장 40절에서 56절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능력이 나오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설 명절을 맞았지만 가족들끼리 모이기 쉽지 않은 현실이 아쉽기만 한 명절입니다. 그럼에도 이 새벽 말씀 앞에 나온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말씀으로 인한 은혜와 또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인도하심이 충만한 설 명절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돌아오셨다라는 말로 본문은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저편 잠시 그곳에 가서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치고 돌아오셨습니다. 그러자 무리가 모여서 예수님을 환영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살펴봐야 될 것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을 환영했다라는 이 환영이라는 단어가 복음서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고 오늘 본문에만 나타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는데 그를 환영하는 자들이 그만큼 없었음을 우리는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구유에 놓인 예수님을 목자들과 동방의 박사들은 환영했습니다. 종려주일에도 백성들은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때에도 이 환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오늘 본문에서만 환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환영을 왜 했는지, 이들은 왜 예수님을 기다렸고 왜 환영했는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이 무리가 열렬히 예수님을 환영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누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40절에 이는 다 기다렸음이러라. 무리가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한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들이 뭐 했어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잠깐 떠나셨던 예수님을 이 무리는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돌아오셨을 때 환영하는 거죠. 무리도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기 때문에 환영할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들은 왜 예수님을 이토록 기다렸고 예수님이 돌아오자 이토록 열렬히 환영했을까요? 무리가 예수님을 목 놓아 기다린 이유는 동네에 큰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돌아오심에라는 표현으로 보아 이 동네는 가버나움으로 볼 수 있어요. 이 동네의 회당장에 하나밖에 없는 딸이 거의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동네가 가버나움으로 볼 때 그 동네에 있던 회당은 누가 지은 것이냐? 7장에 나온 백부장이 지은 걸로 보여집니다. 최고의 믿음의 사람으로 칭찬받던 백부장이 살고 있었고 그가 지은 회당의 회당장.
그러니 사람들은 당연히 이 회당장의 12살 된 동녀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소식을 듣고 누구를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오셔서 우리 회당의 회당장에 하나밖에 없는 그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을 기다렸고 예수님을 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돌아오시자 그 무리들 가운데서 회당장은 앞으로 나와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 집에 와서 딸아이를 고쳐달라고. 예수님께서는 이 회당장에 엎드려 비는 간구를 듣고 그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시죠. 그때 무리들은 예수님과 함께 회당장의 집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때 놀라운 말이 예수님의 입에서 터져 나왔어요. 45절입니다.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주변의 반응은 어이가 없는 거예요. 모두가 다 저 아닌데요? 저 아닌데요? 전 손 안 댔어요 라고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상황을 지켜보던 베드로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이렇게 말해요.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저 사람도 밀고 저 사람에 밀려서 나도 주님을 밀고 버티다 보니 손을 댈 수도 있죠. 누가 왜 손을 댔냐고 물으십니까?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신 눈에 이 수많은 무리가 보이지 않습니까? 라는 베드로의 대답이었어요. 너나 할 것 없이 밀려드는데 누가 손을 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확고하게 말씀하셔요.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46절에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밀려들면서 예수님께 손을 댄 사람이 있었겠죠. 손만 댔을까요? 예수님과 많이 접촉했을 거예요. 어깨도 닿았을 거예요. 몸이 닿았을 거예요. 제자들도 예수님과 닿고 부딪혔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수많은 사람들의 접촉, 부딪힘, 닿음과는 차원이 다른 접촉, 손의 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부대끼고 부딪혔지만 그런 닿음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닿음이 있었다. 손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접촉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알미로다. 무슨 말씀입니까? 수많은 무리가 밀고 닿고 접촉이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그런 수많은 접촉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어떤 딱 한 사람의 터치가 남달랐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의 접촉이 있어도 예수님의 능력은 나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떤 한 터치, 어떤 한 손 닿음을 통해서는 예수님의 능력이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인지하고 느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들, 지금 회당장의 딸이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모든 상황을 스탑, 발걸음을 멈추고 그 사람이 누군지를 찾아야만 하는 아주 예수님에겐 중요한 사건이 발생했다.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라는 거예요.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예수님은 그 사람을 반드시 찾아야겠다라는 거예요. 왜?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이건 예수님한테 보통 일이 아니에요. 내게서 능력이 나가는 터치를 누가 했냐라는 겁니다. 그저 그렇게 예수님과 닿았다라고 밀고 당기는 가운데 예수님과 닿았다고 능력이 나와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예수님과 닿았다고 해서 예수님의 능력은 나오지 않습니다. 수많은 무리 중에서 예수님의 능력을 빼내어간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다는 거예요. 수많은 무리 중에 딱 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예요? 이 무리 가운데 회당장의 딸 때문에 나온 것이 아닌 자신의 문제 때문에 나온 한 여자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여자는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자예요. 이 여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본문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라는 거예요. 혈루증은 구약의 표현에 의하면 유출병 중에 하나입니다. 레위기 15장 25, 28절에 의하면 이 유출병에 걸려있는 여자는 부정한 상태예요. 그것이 다 낫고 제사를 드려 일주일 후에야 부정함이 사라지는. 그런데 이 여자는 12년 동안 이 부정함이 떠나지 않는 사람, 누구와 접촉하면 접촉하는 물건, 사람이 다 부정하게 만드는 부정한 여자였어요. 그러니 이 여자는 12년 동안 어떻게 했을까요? 혼자 지냈을 것으로 추정돼요. 근데 그 사람이, 모든 사람이 무리가 회당장의 딸 때문에 모여있을 때 이 사람은 뭐 때문에? 자신의 문제 때문에 그 무리 가운데 침투했어요. 자신이 누구인지 알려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왜? 사람들이 자기를 다 피할 거니까. 예수님조차도 피할 거니까. 아마 꽁꽁 싸매고 그 무리 가운데 침투했어요. 자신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 보겠죠. 부정해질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을 만지면 예수님도 부정해질 거예요. 그러나 이 여인에게는 뭐가 있는 거예요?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뭐 하면 나을 수 있겠다? 아무도 자기를 고치지 못했지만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나을 수 있겠구나. 낫게 했으면 좋겠다. 낫기를 소망한다라는 그 간절함으로 무리 속에 스며들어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은 그 여인에게로 나가서 아무도 고칠 수 없었던 그녀의 병을 고쳐버립니다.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이 누가는 어떠한 인물들을 묘사할 때 어떤 백부장, 한 어머니, 한 바리새인 등 어떤 인물에 대해서 구체적인 이름을 언급하거나 잘 묘사를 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특별히 이 회당장의 딸을 묘사할 때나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을 묘사할 때 공통되게 사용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12해라는 것이에요. 12년을 강조해요. 야이로의 딸도 12살이고 혈루증 여인도 12년 동안 고생했다는 거예요. 야이로의 딸은 동료로서 이 12년을 어떻게 보냈을까요? 회당장의 딸로서 그 회당에 오는 모든 사람들의 이쁨을 받지 않았을까요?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님의 자녀들 오면 어떻게 지냈니? 잘 지냈니? 사탕이라도 하나 주고 아마 이쁨을 받으며 12년을 보냈을 거예요. 그런데 똑같이 이 여인은 그 동일한 동네에서 동일하게 12년을 어떻게 보냈다고요? 홀로 외롭게. 누군가 용하다는 말이 들리면 그 의원을 찾아가고 그 사람을 찾아가 봤지만 아무도 고칠 수 없는, 혼자 지내야만 하는 너무나도 극명하게 갈려지는 12년 동안 사랑을 독차지한 동료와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한 그 여인이 본문에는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둘은 정반대의 인생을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게 인생의 무슨 장난도 아니고 이 순간, 본문에 쓰여진 이 순간에는 어때요? 혈루증 여인은 치료가 돼요. 그러나 12년 동안 사랑을 받았던 그 딸은 혈루증 여인이 치료가 되고 구원받았다라는 선포를 듣는 그때에 죽어버려요. 치유와 죽음이 교차되는 아이러니한 순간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선포는 어때요? 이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한 여인이나 12년 동안 사랑을 받다가 죽음을 맞이한 이 딸아이에게나 예수님의 선포는 어떻다? 동일하다라. 혈루증 여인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미 너는 그 믿음으로 나를 만졌기에 넌 구원받았다라고 선포하셨어요. 그렇게 선포하신 예수님이 회당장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그러면 너의 딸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얻을 것이다. 미래형으로 선포하셔요. 혈루증 여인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어요. 너 회당장아, 너 지금 이 사건을 보고 있니? 이 여인의 간증을 너 듣고 있니? 너 이 여인이 가진 믿음을 너가 갖는다면 너의 딸도 뭐한다? 구원을 얻고 치료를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12살 된 회장달의 딸은 어떻게 됩니까? 뒷부분을 쭉 보시면 떠났던 영이 돌아와 살아나게 돼요. 구원을 얻게 돼요. 치유가 일어나게 돼요. 그러자 그 부모는 죽은 딸이 살아나는 것을 보고 어떻게 돼요? 놀라게 돼요.
어찌 보면은 조금은 나약한, 연약한 믿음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기도해도 그 현상이 눈앞에서 일어나면 우리도 놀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능력과 믿음의 관계를 깨달아야 돼요. 본문 우리한테 그걸 알려주고 있어요. 본문에는 무리들이 등장하고 12년을 혈루증으로 고생한 여인이 등장하고 또 회당장의 딸, 회당장이 등장해요. 이들은 동시대 같은 장소에서 동일한 사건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누군가는 예수님과 접촉했는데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반면 누군가는 예수님과 접촉해도 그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느냐, 그 능력을 이끌어내지 못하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은 단 한마디로 알려주십니다. 48절을 다시 보시면 뭐라고 나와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예수님의 능력은 뭐에 반응해요? 믿음에 반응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은 그 한 여인의 믿음이 들어가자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결국엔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가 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뭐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능력은 우리의 믿음을 만날 때 반응하고 작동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무리에게는, 수많은 무리에게는 믿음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본문을 잘 살펴본다면 그들에게는 믿음이 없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들은 회당장의 딸이 걱정돼서 모였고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싶어서 나왔지만 예수님의 능력을 믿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자 53절에 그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비웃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비웃는 믿음, 믿음이 없는 자들은 아무리 예수님과 접촉하고 함께 있고 그의 가르침을 듣고 놀라운 기적을 눈앞에서 봐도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능력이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 예수님의 능력은 그들이 아무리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만지고 터치하고 들어도 그들에겐 예수님의 능력이 절대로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반면 혈루증 여인은 어떤가요? 이 혈루증 여인의 믿음이 예수님의 능력을 반응시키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예요. 이 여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크고 멋지고 좋은 믿음일까요? 여인의 믿음은 사실 떳떳한 믿음이 아니에요. 회당장처럼 당당하게 나와서 무릎 꿇고 우리 집으로 오세요, 내 딸을 고쳐주세요 라고 말하지 못해요.
감추고 가리고 물이 틈에 섞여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살짝 만지고 싶은 그 정도. 누가 보면 어떤 믿음이에요? 아주 볼품없는 초라한 믿음, 부끄러운 믿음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작고 초라해 보이고 부끄러운 믿음일지라도 믿음이 있다는 것은 무엇을 작동시킨다? 예수님의 능력을 작동시킨다. 할렐루야. 이 여인의 작고 초라한 믿음이 12년 된 혈루증을 치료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능력이 나오게 할 만한 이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회당장의 믿음은 어땠을까요? 결과적으로 본다면 그의 딸이 어떻게 됐어요? 살아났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근거로 보자면 너에게 믿음이 있으면 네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럼 이 딸이 구원을 얻은 것은 회당장에게 뭐가 있었다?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회당장의 믿음은 어땠을까요? 그의 믿음이 컸다면은 아마 예수님께서 7장에서 백부장을 칭찬했듯이 이 회당장도 예수님께서 칭찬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혈루증 여인의 치유를 먼저 예수님이 보여주셔야만 했어요. 봐라, 예수님은 이 회당장의 집으로 가는 중에 일어났던 치유 사건을 멈추고 이 여인의 믿음 너 봤니? 이 여인만한 믿음을 너가 갖고 있다면 네 딸이 나을 거야 라고 회당장에게 보여주셔야만 했어요. 그만큼 회당장의 믿음은 어땠다? 연약했다. 눈앞에서 12년 된 병이 치유되는 걸 봐야 믿을 만큼 이 회당장의 믿음은 연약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덧붙여서 뭐라고 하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이 회당장은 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혈루증 여인의 치료 사건을 보면서도 이 회당장은 뭐했다? 두려워했다. 그만큼 회당장의 믿음은 큰 믿음이 아닌 작고 연약한 두려운 믿음, 떨리는 믿음, 어찌 보면 의심이 섞인 믿음일 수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이 회당장의 그 연약하고 작은 믿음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능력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의 능력과 믿음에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은 믿음과 만날 때 작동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이 7장에 나온 어떤 백부장처럼 크고 예수님께 칭찬 들을 만큼의 믿음이 돼야지만 작동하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온 이 혈루증 여인처럼 부끄럽고 초라한 믿음이라도 예수님의 능력을 이끌어낼 수 있다. 회당장처럼 두려움에 쌓인 믿음일지라도 예수님의 능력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을 이끌어내기에는 우리의 믿음의 크기가 어떠한지는 크게 상관할 필요가 없다는, 우리의 믿음의 어떠함은 크게 중요치 않다라는 걸 본문이 보여주고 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믿음을 더해달라고 요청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17장 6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제자들이 믿음을 달라라고 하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어도 놀라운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라는 거죠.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크고 온전하고 다 갖춰진 믿음, 당당한 믿음이 있어야지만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난다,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신앙생활 했을 수 있어요. 아직 내 삶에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은 내 믿음이 온전하게 되지 않아서야. 내가 더 온전해지면 나타날 거야. 그러나 오늘 본문이나 누가복음 17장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면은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야지만 나타난다? 그렇지 않다. 초라한 믿음이어도, 두려움에 휩싸인 믿음이어도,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어도 예수님의 능력은 그 믿음의 반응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의 능력이 드러나지 않다는 것은 어떻다는 겁니까? 우리에게 부끄러울 믿음도 없고 두려움에 떠는 그런 초라한 믿음도 없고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도 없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부끄러웠어요. 내 삶에 왜 예수님의 능력이 없는가? 왜 예수님의 능력이 드러나지 않는가? 그 작은 믿음조차 없기 때문이지 않은가라고 되돌아보고 마음을 찢으며 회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올 한 해가 시작된 지 벌써 한 달째가 되고 또 우리는 구정을 맞았어요. 다시 한 번 더 새롭게 시작하는 시간들을 갖게 돼요. 지난 한 달 동안 어떠셨습니까? 무리들처럼 예배를 드리고 주님을 만나러 기다리면서 나왔지만 아무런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 한 달을 보내셨습니까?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작은 믿음, 부끄럽고 초라하고 두려움에 쌓인 믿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맛볼 수 있고 우리 삶 속에서 그 믿음이 있다면 드러낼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은 자입니다. 2022년 한 해 정말 그 믿음을 소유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이끌어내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의 상황들이 있어요. 이 혈루증 여인에게는 12년의 혈루증, 뭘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돼요? 고통과 아픔의 시간이지만 자신에게 있는 그 부끄러운 믿음을 그래도 드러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회당장이요, 12살밖에 안 된 딸이 죽을 위기에 처했어요. 얼마나 가슴 아프고 비통하고 비참한 현실입니까? 그런데 그 순간, 그 위기의 아픔의 순간이 뭐 하는 거예요? 두려움의 믿음이지만 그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처한 어려움과 현실이 있습니까? 그것을 통해 주님을 향한 원망이나 삶의 어떠한 불평만 드러낼 것이 아니라 무엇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다? 내 안에 있는 겨자씨 하나만큼의 작은 믿음이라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다. 그것으로 삼고 우리에게 주어진 위기, 문제, 고통을 믿음을 드러내는 시간으로 삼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드러날 때, 우리의 그 작은 믿음이 드러날 때에 예수님의 능력과 만나서 놀라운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날 줄 믿습니다.